음, 안녕하세요. 어, 저기 제가 오늘 수육을 할 건데 수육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수육을 제가 그동안 못한 거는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수육을 이용해가지고 요즘 저 오늘 저기 작은 집에 가가지고 김장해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육을 삶아가지고 오늘 점심을 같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수육을 제가 지금 어떻게 삶고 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벌써 이렇게 제가 좀 미리 수육을 좀 시간이 걸려서 제가 좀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어 그냥 여기 지금 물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물에다 삶, 삶은 게 아니고 양파를 밑에다 좀 깔은 거예요. 양파를 깔고 그 위에다가 지금 제가 고기도 넣고요. 그러니까 저는 목살 썼거든요. 목살하고 목살이 또 너무 살, 저기 기름이 없어서 팍팍하다고 그래서 앞다리살 조금 하고 목살하고 같이 넣고요. 여기에다가 그냥 월계 수잎을 좀 주더라고. 고, 고금, 저기 고기를 샀더니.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살짝 요렇게 그냥 올려놓기만 했어요. 이게 이제 물에 들어가면 너무나 이 올리브 이 향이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지금요 이렇게 어, 고구마하고 감자를, 아니 고구마하고 달걀을 같이 삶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냥 고구마나 감자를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푹 들어가네요. 벌써 이렇게 다 삶아졌네요. 이렇게 삶아, 삶아도 이 맛이요. 이렇게, 어우, 거의 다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익고 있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익고 있는데 같이 한꺼번에 요리를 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신기하죠. 수육을 하는데 우리 수육에다가 넣을 때는 물 넣고 된장 풀고 뭐 커피도 넣고 생강도 넣고 마늘도 넣고 뭐 파도 넣고 다 넣어가지고 어떤 사람은 막 거기다 된장까지 풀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이 수육을 그냥 저희 후라이팬에다가 양파만 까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통으로 된 삼겹살이라든가 통으로 된 목살이라든가 뭐 앞다리살을 같이 이렇게 넣는 거죠. 넣어가지고 진짜 이렇게 뭐 한 칠, 팔 단 중, 중불로 해서요. 한 삼, 사십 분 고기를 이렇게 그냥 물 없이 익히는 거예요. 물 없이 익히면 뭐가 좋으냐면 우리가 고기를 물에다가 삶잖아요. 그러면 삼투압에 의해서 그 맛이 있는 육즙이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고기가 맛이 없기 때문에 거기다가 여러 가지 이제 재료를 넣는 건데 이렇게 이 냄비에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물에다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대로 그 고기가 가지고 있는 육즙 그대로 맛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거를 이렇게, 이거 보세요. 고구마를 이렇게 이제 같이 삶아도요. 여기 고구마에 물기도 없을 뿐더러 고구마가 어떤 맛이냐면 이렇게 고기가 막 냄새가 벨 것 같잖아요. 전혀 그런 맛이 아니거든요. 신기하죠?
자, 보세요. 고구마. 와, 고구마 보시, 보실래요? 이게 완전히 지금 호박 고구마인가 봐요. 아우, 뜨거워라. 잠깐만요. 이거 제가 끼고, 장갑 끼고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거 보세요. 고구마가 이렇게 그냥 너무 맛있게 고구마가 살카하게 이렇게 익어, 익어졌죠. 그래서 고기랑 같이 고구마를 삶아도요. 고구마가, 아우, 진짜 이거 고구마 맛있겠네. 이거 저 후배가 준 건데. 아, 그 후배가 강화도에서 수육 너무, 누가 들어왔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 어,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수육 이렇게 해요. 어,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진짜 이거 고구마를 같이 이렇게 삶아도 너무 맛있는데, 제가 오늘은 소스를 두 가지 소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하나는 고추기름 마늘 소스고요. 하나는 참깨 소스로 해가지고 두 개를, 요즘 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먹골에 가갖고 배를 사왔더니 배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오이하고 같이 수육을 쓸 거고요. 하나는 배하고 같이 수-, 수육을 쓸 건데, 진짜 고구마도 너무너무 맛있게 익었죠. 그래서 아, 이렇게 진짜 이렇게 고구마가요, 얼마나 진짜 어, 정말 잘 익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육을요, 한 사십 분 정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이렇게 아무런 물 없이 <laughs> 맞아요. 정말 쉬구나. 맞아요. 예. 정말 쉬워요. 정말 쉽고요. 제가 이제 오늘은 이게 배, 배도 하나 깎아 볼게요. 그래서 배, 배로, 배로 하는 수, 저 수육 하나, 오이로 하는 수육 하나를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는 제가 배를 깎아 보겠습니다. 배를, 배를 깎아 놓으시고요. 자, 배를 깎아 놓으시는데요. 이렇게 조금 이런, 이런 게 가운데 있는 심은 좀 빼주셔야 돼요. 어떻게 빼주실까요? 일단 깎아 볼게요. 깎아가지고 썰어서 이제 배 하나, 수육 하나 넣을 거고요. 오이는 제가 썰었어요. 그래서 오이 하나 또 수육 하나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근데 이 소스가 또 되게 기가 막혀요. 우리가 맨날 수육하면은 어떻게 해 드세요? 그냥 김치에다가 아니면 새우젓에다가 이렇게 드시지 않나요? 그거는 조금 왠지 너무 흔-, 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특별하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요즘 가을 배 되게 맛있지 않나요? 네, 그래서 배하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게 맛있답니다. 근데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약간 변형을 해가지고요. 어떻게, 어, 플레이팅을 예쁘게 하냐, 거기에 따라서 그 음식의 퀄리티가 되게 많이 어, 바-, 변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배를 깎아가지고요. 제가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제가 요즘 그, 그 땅에서 나는 음식이 맛을 다 다르게 하잖아요. 제가 이 먹골배를, 그 먹골이 어딘지 아세요? <laughs> 옛날에 우리 그 서울여대 있는 뒤, 뒤쪽이 그 공릉동인가? 거기가 먹골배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육사 있는데 거기서 배밭이 많잖아요. 거기 별내라는 데에서 제가 이걸 사왔어요. 근데 너무 이게 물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또 사러 가려고 그래요. <laughs> 또 사러 가려고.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수육 보쌈하고 배하고 또 어떻게 어울리는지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고기가 다 익어지면 익어진 것 같아요. 자, 어, 제가요, 이제 소스 만드는 법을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거는요, 배, 배 깎아놨고요. 여기에 오이, 예, 오이하고 빨간 고추 모양 좀 이쁘게 해서 이렇게 두 개 깎아놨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소스를 만드는데 이제 고기는 이렇게 해서 아주 잘 거의 다 이렇게 익혀지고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아이고, 저는 사실 기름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목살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목살이 정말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물이 하나도 없이 했는데 양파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고 이 돼지고기에서 이렇게 기름이 쫙 나와가지고 이렇게 너무너무 잘 지금 이렇게 익혀지고 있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기름을 좋아하시는 분은 그, 어, 저는 <laughs> 앞다리살을 추천해 드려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물어봤더니 앞다리살은 고기가 약간 퍽퍽 이렇게 질기대요. 근데 물 없이 삶잖아요. 그럼 전혀 그런 게 없고 너무너무 부드럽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소스 두 가지를 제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하나는, 어, 제가 참깨 소스 한번 먼저 해볼게요. 참깨 소스는요, 참깨가 들어가죠. 참깨를, 통참깨거든요. 이거를 조금 이제 갈아 주실 거예요. 이거를 통참깨를요, 한, 한 개 큰 스푼으로 두 개 정도 이렇게 충분히 두 개 반 정도 할까요? 네, 두 개 반 정도를 충분히 이렇게 이제 갈아주세요. 갈아주셔서 믹서기에다 갈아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그 통깨 가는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좀 갈아주세요. 그래서 통깨를 그냥 드셔도 뭐 맛있지만 이걸 갈아서 쓰시면 이 고순내가, 참깨의 고순내가 너무너무 나거든요. 음. 야우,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깨를 좀 충분히 갈아주세요. 제가 두 스푼 반. 예.
어우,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쵸? 통깨를 이렇게 갈아주시고요. 이 통깨 간 데다가, 자, 통깨를 이렇게 갈아주시고요. 참깨 소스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꼭, 이렇게 깨가 이렇게 있는 거 아깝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솔이 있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솔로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해서 아낌없이, 네. 자, 그럼 깨끗하게 이렇게 깨가 갈아졌죠. 깨가 갈아진 데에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 저희 이제 가루는 가루대로 먼저 넣으셔야 되거든요. 저희 퀸치 레몬이에요. 이 퀸치 레몬을 드-, 넣-, 넣으시면은요, 소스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래서 이 참깨 이 소스를요, 제가 한 두 스푼 정도를 이렇게 넣을게요. 네, 이렇게 두 개. 네. 두 개를 잘 넣어서요. 일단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가루는 가루끼리 잘 섞어주세요. 자, 섞어주신 다음에 제가 또 들어가는 재료가 있거든요. 들어가는 재료가 뭐냐면은요, 여기에, 어, 연겨자가 들어갑니다. 근데 연겨자를 쓰실 때는요, 어, 식초가 들어가기 전에 연겨자를 쓰셔야지, 식초가 들어가고 연겨자가 같이 풀리잖아요. 그러면 엉켜요. 특히 해파리 냉채 같은 거 하실 때 겨자 그렇게 쓰셔야 되거든요. 제가 오늘 연겨자가 한 이분의 일 티 정도 들어가는데 이분의 일 티 맞죠? 그런데 연겨자가 이렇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 반을 잘랐어요. 그래서 제가 눈대중으로 해서 이분의 일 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제가 딱 잡으면 맞을 것 같아요. 자, 제가 그래도 짬밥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냥. 그래서, 어, 이 연겨자를요, 이 가루하고 잘 섞어 주셔야 나중에 식초 같은 걸 넣었을 때 엉김이 없습니다. 가루랑 잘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걸 아낌없이 다 쓰면은 얼추 맞을 것 같아요. 이분의 일 티, 테이블이거든요. 그러면은 십오 지니까 한 칠 점 오 정도 될 거예요. 이거를 잘 이렇게 개주세요. 가루하고. 가루하고 잘 개주시면은요, 나중에 식초를 넣고 뭐 맛술을 넣고 이렇게 해도요, 이게 엉기지가 않아요. 자, 요게 팁이라면 팁일 거예요. 자, 이렇게 겨자를 저기 지금 켄치 레몬가루 하고요, 저희 깨소금이죠. 통깨, 통깨를 잘 이렇게 으깨가지고 깨소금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잘 섞었어요. 네, 음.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어, 여기에다가 간장도 넣을 거고 맛술도 넣을 거예요. 간장은 저희 이거 쓸 거예요. 저희 양조간장 두 개.
이 소스가요 되게 맛있어요. 간장 두 개, 그 다음에 음, 맛술. 어, 맛술도 맛술 세 개. 맛술 세 개 들어갈게요. 일단 이렇게 잘 넣어서요. 잘 섞어주세요. 제가 어떻게 넣냐면요, 통깨, 통깨를 거의 한 삼십, 사십오, 사십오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큰 숟가락으로 해서요, 두 개 반 정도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참깨 소스니까요. 거기에다가 퀸치 레몬을 두 숟가락을 듬뿍 넣고요. 거기다 연겨자, 저 연겨자를 한 반 큰술 크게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간장을 넣었죠. 맛술을 넣고요. 잘 저어주세요. 잘 저어준 상태에서 식초를 넣을 거예요. 네, 식초는 하나만 넣겠습니다. 식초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좀 특이하게 뭘 넣을 거냐면은요, 올리브유 있잖아요. 올리브유를 한 큰술 넣을 거예요. 근데 이 올리브유도 참 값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짜 유기농으로 엑스트라 버진 쓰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암웨이 올리브유를 이렇게. 근데 진짜 올리브유가요, 좋은 거하고 나쁜 거는 향이 틀-, 틀려요. 어, 여러분 나중에 이렇게 이제 뭐 바게트 같은 데나 이런 거에다가 발사믹 소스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뿌려 드실 때 정말 이거 좋거든요. 자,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됐어요? 어, 퀸치 레몬, 통깨, 맛술, 간장, 식초, 연겨자, 올리브유. 예. 거기에다가 후추. 살짝. 그런데 이 맛이 되게 좀 진하게 날 거예요. 간장도 넣고 해서. 근데 제가 여기 가운데다가 제가 이렇게 치커리 같은 거 있으면 가운데다가 이렇게 좀 데코 할 거거든요. 이게 좀 묽죠. 예. 그래서 그 치커리 위에다가 살짝 뿌려두셔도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간을 살짝 보겠습니다. 음, 조금 짭조름해요. 그러면은 물 한 큰술을 넣으시면 돼요.
그냥 하셔도 되고요. 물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넣으셔서 묽게 하셔도 돼요. 좀, 좀 짜면은요. 간장을 제가 두 큰술 넣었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 소스 하나 완성이 됐고요. 또 하나 제가 이제 마늘 소스 만들게요. 마늘 소스는 이렇게 통마늘을 쓰세요. 통마늘을. 통마늘을 한 여섯 쪽 정도 쓰시는데, 마늘을 쓰실 때 이 마늘을요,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은요, 음, 그냥 이거 소스가 들어가는 모든 마늘은요, 그 간마늘, 짠, 찐 마늘을 쓰는 게 아니고 내가, 내가 바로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이겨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아이고, 이겨서 이렇게 해서요, 소스를 만드셔야 돼요. 제가 여섯 개 이렇게 그냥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생마늘을 다져가지고요, 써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다질 때요, 칼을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칼이 요 위에가 일자가 되면은요, 칼이 다 전체적으로 닿기 때문에 도마가 상해요. 그래서 이런 칼은 보시면 밑에는 이렇게 되는데 위에는 들려있죠. 그래서 다지기 할 때는 이렇게 칼날이 위로 올라온 칼날이 좋아요. 바닥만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예. 그래야지만 도마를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미들 팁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칼날의 끝이 중간으로 가 있냐, 밑으로 로우로 돼 있냐, 하이로 가 있냐에 따라서 칼이 또 틀려요. 우리 골프 치실 때 골프 뭐 칠 번 아이언만 갖고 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리, 여러분 주방에도 칼이 여러 종류가 이제 있으셔야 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아까 같이 보시면 이건 칼날이 되게 위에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런 거는 뭐 파기라든지 모양 내기 이럴 때 쓰시는 칼이거든요. 칼이 다 종류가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늘을요, 한 여섯 개를 이렇게 다져주세요. 이 소스 되게 맛있어요. 이거 마늘이어서 매울 것 같잖아요. 애들도 되게 잘 먹어요. 자, 이렇게 이제 제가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다졌어요. 그래서 소스에다가 다진 마늘 이렇게 여섯 개를 넣을게요. 진짜 저희 저녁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밥을, <laughs> 고기를 또 먹어야 되나 싶네. 오늘 김장을 했거든요. 작은 집에 가가지고. 근데 저는 김장을 안 해봐서 그런지 재밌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다가 설탕 있죠. 설탕을 이렇게 반 큰술만 넣을게요. 이렇게 유기농 설탕 반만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간장을 넣을 거예요. 음. 간장. 제가 마늘 여섯 쪽 넣고요. 설탕, 어, 설탕 이분의 일 거 넣었어요. 그 다음에 간장을 세 개를 넣을 거예요. 이게 소스 만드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간장 세 개 넣고요. 여기에다가 식초. 식초는 반만 넣을 거예요. 네, 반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근데 여기에다가 넣으실 게 이렇게 고추씨 기름을 넣을 거예요. 고추씨 기름 하나. 이거 의외로 간단하잖아요. 그럼 이게 소스 다거든요. 그런데 이게 의외로요, 이게 같이 오이랑 같이 해서 수육이랑 같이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소스 두 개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그럼 제가 이제 데코레이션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코레이션을 할 건데요. 제가 이제 이 저기, 어, 배를 좀 썰어 놔야 되겠네요. 배는 이렇게 뒤집어서, 배는요 이렇게 이제 미리 썰어 놓으면 갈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오셨을 때는 식초물에다 살짝 담궈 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음, 이건 아깝지만 가운데를 쫙 잘라 가지고 심을, 예, 예. 이렇게 잘라서 버리고 이렇게 옆에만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이렇게 배 하나, 수육 하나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요 얼마나 맛있게, 아삭아삭하고 얼마나 가을배가 맛있어요. 그래서 맛있게요. 수육을 배랑 같이 드시는 거 상상해 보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그리고 이런 요리는 손님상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손님 오셨을 때 좀 고급지게 이렇게 대접을 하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렇게 배 준비해 놨어요. 자, 이제 드디어 수육을 볼게요. 자, 수육. 자, 수육이 이렇게 그냥, 그냥 후라이팬에서, 근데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 이게 포화지방이죠. 그래서 이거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굳히면은요, 시, 차가우면 하얗게 뜨는 그런 기름이거든요. 그런 기름 안 먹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금, 어, 달걀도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달걀도 꺼내가지고요. 이제 이따가 달걀, 달걀이 얼마나 예쁘게 맛있게 잘 삶-, 삶겨졌는지, 삶아졌는지. 네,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고기를 써는데 뜨거우니까 장갑을 하나 낄게요. 여러분의 기름이 없는 <laughs> 네. 아, 어머, 은정 씨가 들어왔네. 처음 보는 조합. 아우, 예, 맞아요. 처음 조-, 보는 조-, 조합이세요? <laughs> 네. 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아, 이거 뜨거워가지고 자, 보세요. 이렇게 이제 고기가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한 덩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물 없이 이렇게 익혀진 거니까 얼마나 지금 이게, 제가 한번 이렇게 예쁘게 썰어볼게요. 근데 사실 이런 고기는요, 차가울 때 쓰셔야, 써, 써셔야 정말 예쁘게 썰리거든요. 자, 보세요. 근데 이거는 고, 모양이 예쁘진 않네요. 자, 일단 제가 썰어볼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예. 근데 두꺼워졌네요. 이게 껍, 돼지 껍질에 콜라겐이 많다면서요. 예. 그래서 저희 오향장육 같은 거 할 때는 꼭 돼지 껍질이 있는 걸로 사셔야지만 맛있는 거 아시죠? 음. 저는 사실 이렇게 기름을 안 좋아해가지고. 자, 여기까지 한번 하고 제가 한번 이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일단 여기에다가는요, 제가 여기에다가는 어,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제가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제가 이렇게 밀고요. 어, 여기 오이가 있죠? 음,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오이 하나, 고기 하나. <laughs> 이거 살코기도 한번 담아볼까요? 맛있겠다. 그쵸? 근데 제가 배가 불러가지고 먹고 싶은 생각은 없네. 자, 이렇게. 음. 음. 요렇게 하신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이 마늘 소스 있잖아요. 잘 섞으셔서 마늘 소스를 요 위에다가 살짝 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고기에다가. 이게 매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되게 맛있어요. 조금 조합이 좀 특이하죠. 이렇게, 이렇게 수육. 예. 하나는 이렇게 해보고요. 제가 하나는 여기에다가는 제가 배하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하고 할 때는요, 이렇게 가운데다가 치커리를 조금, 치커리나 뭐 이렇게 뭐, 뭐라고 할까, 파란 거 뭐 이렇게 있으면은요, 조금 해놓으셔도 좋아요. 어, 저는 치커리가 집에 있어서 제가 조금 손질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치커리를 가운데다가 좀 놔보겠습니다.
어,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싱싱하지가 않네요. 아침에 해놓고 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치커리가 이렇게 됐을까요? 음, 싱싱한 것만 쓸게요. 냉장고에서도 이렇게 됐네. 자, 이렇게 가운데 치커리를 좀 놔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해놓은 거 이거 빨간 고추 있잖아요. 고추 몇 개를 이렇게 올려주셔요. 그러면 훨씬 더 보기가 좋아요. 음. 데코레이션 하는 것도 맛을 또 이렇게 있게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배 하나, 고기 하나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배 하나, 고기 하나. 배 하나, 고기 하나, 고기 하나, 배 하나. 고기를, 고기가 너무 없으면 이걸 이게 엉성하게 하시고요. 고기가 많다 하면 총총하게 하시고, 그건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고기가 얇은 게 좋아요. 두꺼운 게 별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여러분 고기 좋아하세요? 저는 <laughs> 고기 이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가끔 이렇게 한 점씩 먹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고기를 제가 너무 많이 사왔나 봐요. 고기가 또 작다고 할까봐 많이 샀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가요? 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다가는 채소를 이렇게 파란 걸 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소스를 제가 뿌릴 거예요. 소스를 뿌리는데 이 소스에는 이렇게, 예, 참깨 소스를 뿌려 볼게요. 참깨 소스. 이거는 듬뿍 듬뿍 뿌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아우, 배도 맛있는데 이렇게 참깨 소스까지 이렇게 뿌려가지고 정말 맛있지 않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소스는요, 드시기 직전에 뿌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더 깔끔하지. 여기다가 막 그냥 소스 막 뿌려놓으면 조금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어, 우리가 수육을 해가지고 하나는 오리, 오이, <laughs> 오리란다. 오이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주고 싶어요. 예, 이렇게 또 하나는 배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정말 드리고 싶네요. 저는 진짜 이거 맛있거든요. 우리 미연이 배부르지만 한번 먹어볼래요? 조금 이따 먹어볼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요즘 수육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색다르게 그냥 새우젓하고만 드시지 말고 오이하고 고추씨 기름 내서 이렇게, 어, 밑에 다 흘렀네. 그리고 이렇게 배하고 같이 손님 초대 맞아요. 그런 요리로, 예, 정말 비주얼이 너무 좋죠. 오늘도 여러분하고 함께한 시간 너무 즐거웠고요. 어, 저희 집에 오시면 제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또 한 주 즐겁게 보내고요. 다음 주 또 만날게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